시작!
늦었는데 안 자고 뭐 하냐고.
플로버 보러 왔지?
<laughs> 늦은 시간에라도 왔지요.
<laughs> 그래. 플로버 오늘 7월 7일인 거 알아요? 견우와 직녀. 근데 견우와 직녀가 만나는 7월 7석은 음력으로 세는 날이래요. 오늘은 아닌 걸로. 하지만 7월 7일인 만큼 그런 느낌이야.
럭키야? 뭔가 럭키야?
<laughs>
<laughs> 진짜로예요. 직관하고 싶대. <laughs>
아니, 진짜 안 할 거야. 나 컨셉 바꿀 거야.
뭐 어떡해?
<laughs> 약간 좀 청순하게.
오, 오늘 약간 청순해. 오늘 좀 청순하다, 언니.
진짜? 감사합니다.
휴가 잘 보냈냐고요?
어떻게 알았어?
그러게. 휴가 동안 뭐
마피아가 있다.
<laughs> 막.
밤낮 바꾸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우선 하루는 엄청 피곤하게 살아야 돼.
안 자고 버티는 거야, 계속.
맞아.
그러면은 일찍 눈이 감기게 돼 있을 거야.
근데 나는 오늘 안 자고 이렇게 했는데 또 그 시간 되잖아? 그럼 그때 다시 안 피곤해진다?
오, 나도 그래.
왜 그러는 거예요?
나도 그래. <laughs> 몰라. 패턴이라는 게 있어서 그런가? 몽실 이거 먹었대.
몽쉘 솔티 피넛 먹어봤어요?
엄청 맛있었어요.
그거 제가 트위터에 올렸는데 그 댓글을 제가 봤어요. 근데 얼려 먹으면 맛있냐는 댓글이 있더라고요. 아니요!
원래 먹었어?
아니, 그렇진 않았는데 몽쉘 그거는 약간 살짝 녹았을 때 먹어야지 맛있는 것 같아요.
오히려 따뜻하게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아닌가?
근데 이게 너무 녹으면은 비닐 옆에 붙어서 실온에다가 딱 놔두고 또 이게 안 붙게 먹는 팁이 있어.
따서? 알려줬잖아.
이 봉지를 먼저 탁 열어야 돼. 그리고 안에 있는 몽쉘 친구를 이렇게 살살살살 꺼내야 돼요. 이렇게 딱 봉지채 잡고 먹으면은 붙으니까. 어제 롬세가 올린 음식 뭐 만든 거예요?
<laughs>
그거 뭐 같아요?
맞춰보기 해보자.
치킨, 누룽지?
누룽지.
고로케, 슈니첼. 약간 비슷한 게 올라오네요. 이거는 바로 치즈 돈가스.
여기 맞추신 분 있어.
있네, 치즈 돈가스? 치즈 돈가스였습니다.
근데 진짜 맛있었어, 언니.
되게 많이 만들었잖아요. 근데 저는 다 못 먹을 줄 알고 버려야겠다라는 생각을 조금 했거든요.
아, 그래?
다행히도 멤버들이 다 같이 모여서 다 맛있게 먹었고 소스까지 만들어 먹었어요.
맞아.
채영이가 소스를 만들어줬는데
채영이가. 완전 진짜 그냥 이게 맛이 있을까 하면서 만들었잖아. 근데 진짜 돈가스 소스 맛이 나가지고.
엄청 맛있었어. 다음에 한번 돈가스 만드는 라이브 한번 해? <laughs>
근데 진짜 기름이 엄청 튀고, 와.
맞아.
대단하다. 진짜 부지런한 것 같아. 나는 요리는 엄두가 안 나요.
그래서 지원이가 되게 기특한 게 요리를 못하니까 요리할 땐 가만히 있고 뒷정리를 자기가 혼자 다 <laughs> 하고 있어. 설거지도 막 하고 있고 막.
<laughs> 뭐라도 해야 될 것 같아, 막.
그 자식이 조금 미안했나 보구만 하면서 되게 혼자서 되게 열심히 치워주고.
<laughs> 되게 저는 맛있게 잘 먹는 역할이에요.
맞아. 지원이 리액션 담당.
응. 이러면서.
응, 약간 먹은 거 보고 표정 먼저 봐. 어때?
어때?
어때? 그러면은 너가 하는 그 리액션 있다?
아, 그래?
약간 이렇게 하고 눈 이렇게 커져.
응. 커져?
응.
그럼 맛있는 거야?
맛있어.
나는 향부터 와 진짜 맛있겠다.
이건 맛있겠다였어.
이거는 성공이다. 근데 이제 딱 갔는데 이 비주얼이 약간 뭔가 어? 약간 <laughs>
나도 비주얼 보고 깜짝 놀랐어. 사진을 맛있게 찍어보라고 했는데 새롬 언니가 어제 올린 건 굉장히 예쁘게 나온 거예요.
아, 그래?
나름?
근데 제가 옛날에 라면을 진짜 못 끓였거든요, 여러분. 제가 끓인 라면은 진짜 항상 맛이 없었어요.
그래서 라면 싫어했잖아.
맞아. 그래서 내가 라면, 맞아. 그래서 싫어했어. 근데 한동안 왠지 모르겠는데 라면이 갑자기 맨날 맨날 땡겼어. 그때 뭐지? 순두부 넣어 먹는 라면.
순두부 열라면?
그거 언니한테 전화로.
응.
<laughs> 언니 그때 본집가 있을 때야. 영상통화 걸어가지고 언니 어떻게 해? 물양까지 확인받고 끓여서 먹었는데 진짜 맛있는 거예요.
진짜 순두부 열라면은 맛없을 수가 없어.
꼬들파.
<laughs> 뭐야?
네?
꼬들파인가요? 완전 꼬들파.
완꼬.
나도 완전.
완전 꼬들파.
근데 뿐 거 좋아하는 사람도 있더라.
왜? 아, 이 발언 조금.
아니? 왜?
왜? 왜 좋아하는 거야? 뿐 거를 왜 좋아해?
근데 뿐 거의 맛을 좋아하는 건 약간 콘푸라이트 있잖아요. 그거 저는 바삭바삭하게 안 먹었어요, 어렸을 때. 어렸을 때. 근데 <laughs> 저는 일부러 약간 우유에 절여진 약간 콘푸라이트 맛을 좋아했어가지고 조금 있다가 한 두고 한 3분 있으면 되게 적셔져가지고 말랑말랑 물컹물컹해지거든요.
언니랑 같이 안 놀 뻔했어.
그리고 나서 먹었어요. 그 우유가 조금 달아지는 그 맛이 좋아서.
아, 일부러.
그래서 우유 아껴 먹고 마지막에 우유만 먹는 게 너무 좋았어요.
언니랑 약간 비슷한 국물 우려내야죠.
<gasps> 근데 미안하다. 나 지금 안 그래. 지금 아삭아삭하게 먹어. <laughs>
근데 나도 그런 거 있어. 나는 그 햄버거 있잖아요. 그 햄버거마다 그 브랜드마다 다른데
뭘까? 불안하다.
얇은 감자튀김은 흐물흐물한 게 좋고.
어?
찾았다!
난 또 햄버거가 흐물흐물한 줄 알고 깜짝 놀랐어.
아, 햄버거는 상관없어. 솔직히 아무거나 먹어도 상관없는데. 알지? 그 얇은 감자튀김 파는 곳.
롯데리아랑 그 맥도날드.
맥도날드? 응. 뭐 버거킹 이런 데는 다 두껍잖아.
두껍지? 맞아. 얇은 그 감자튀김은 딱 봤을 때 흐물흐물하면 뭔가 되게 먹잖아? 뭔가 간이 잘 돼 있는 느낌이 살짝 들어.
맞아.
뭔지 알아요?
그게 기름에 약간 절여진 그런 건가?
약간 그런 느낌. 근데 약간 좀 두꺼운 감자튀김은 작은 게 맛있다? 몰라, 난 그래.
잘 안 먹게 되긴 하는데 그런 거 있잖아. 뭐 예를 들어서 소스가 있는 거라든지 버터 갈릭 뭐 이런 감자튀김 그런 거는 맛있어. 근데 뭐 왜?
맞아. 잠깐만. 이상한 댓글 봤는데? 민초 떡볶이?
민초 떡볶이요?
그게 뭐예요? 장난이죠? <laughs>
근데 제가 여러분 반민초단이었잖아요. 근데 최근에 이제 스케줄 하러 갈 때 갑자기 민초가 땡기는 거야. 그래서 그걸 시켜서 먹었지. 굉장히 취향 맛이 셌어. 그래서 엥? 이랬는데 먹다 보니까 맛있더라.
저는 민초를 좋아하지도 않고 싫어하지도 않는데 민초를 싫어하는 이유도 알겠고 좋아하는 이유는 계속 먹으면 생각나는 맛이, 생각나는 맛이야.
개운해? 맞아. 생각나. 그래서 다 먹었어요, 결국에는.
근데 사람 되게 웃긴 것 같아.
왜?
민초파, 반민초파 나누는 게 너무 <laughs> 웃겨.
맞아. 진순이 vs 진매가 뭐예요?
진라면 매운맛 순한 맛인가? 매운맛이죠, 진라면은 매운맛입니다.
두 개 처음. 아, 그래?
진라면 순한맛 먹는 사람이 있나요? 있겠지 마. <laughs> 있겠지 마.
나는 왜 순한 맛만 먹어본 것 같지?
아니야.
진라면이 그 파란 색깔 생긴 거 맞죠?
파랑색은 순한 맛, 빨강색은 진한 맛. 아, 매운맛.
매운맛? 그럼 내가 파란색 먹었겠다.
<laughs> 에?
왜? 순한 맛은 취급 안 해주는 그런 맵찔이.
맵찔이죠. 너 이름이랑 딱 맞다.
<laughs> 순한 맛 너무 불호래.
맵찔이.
<laughs> 왜? 이거 아니야? 왜? 왜 그래?
맵찔이도 존중해주래. 존중하겠습니다.
순한 맛은 우리 집 물김치보다 안 맵겠다래. <laughs>
그 냉짬뽕 먹어본 사람.
같이 먹었잖아, 언니 우리.
나 근데 처음 먹어봤어. 나는 냉짬뽕 하면은 뭔가 호감 가는 그 단어가 아니라고 생각이 돼요. 왜냐면 짬뽕은 뜨끈한 국물에다가 딱 호로록 하고 국물 뜨겁게 시원하게 샥 이렇게 내려가는 게 짬뽕이라고 생각하는데 냉짬뽕?
<laughs>
이상한 느낌인 거야. 내 생각엔 어떤 느낌이었냐면 짬뽕이 식어가지고 짬뽕에다 얼음 넣은 느낌. 약간 냉짬뽕 약간 그런 느낌이었는데 근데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어요. 이게 약간 물냉에다가 면만 짬뽕면? 이런 느낌이었어요. 제가 먹어봤을 때.
나 이거 궁금해. 딱딱한 복숭아, 물복숭아.
넌 뭐야?
나 딱딱한.
나 무조건 딱딱한 복숭아.
언니도?
나 무조건 딱딱한 복숭아.
나 처음이야.
진짜?
다 물복 좋아하지.
나는 무조건 딱딱한 복숭아. 왜냐면은 물복숭아는 많이 익은 느낌? 그리고 딱딱한 복숭아는 시원하고 아삭한 느낌이라서 그래서 무조건 딱딱한 복숭아 좋아합니다.
오, 딱복이 더 뭔가 복숭아 맛이 나는데. 이건 존중 못한대. <laughs> 진짜 대박이다.
진짜?
무조건 물복이래. 나는 좀 약간 식감의 중요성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중요성을, 중요성을. <laughs>
<laughs> 식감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우리 혹시 계속 먹을 거 했나?
빠지지 않죠, 우리 먹을 거는.
아, 깜짝 놀랐네. 아까 댓글에 입덕하고 처음 브이앱 킨다 약간 이런 댓글이 있었는데 반가워요.
진짜?
<laughs>
반가워요. 낯가려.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laughs> 자주 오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laughs> 저희 친해지면 장난 없어요.
<laughs> 이제 막 반말도 한다고요, 막. <laughs> 친해지면.
그럼 우리 밥 먹으러 가자.
반모? 반말 모드?
괜찮지, 플로버?
<laughs> 표정.
<laughs> 그럼 댓글도 밥 먹으러 가자.
그래. 댓글도 밥 먹으러 가자.
야라고 할까? 아니면 너?
야! 라고 해도 돼. 내 거라고 해도 돼.
거라고 해도 돼.
우리 좋아하는 애칭이 필요해.
너는 오늘 뭐 했니?
나한테 물어보는 줄 알았어.
<laughs> 아니, 플로버한테 물어봤어.
플로버한테.
다들 반모를 안 하네.
반모 하라고.
반모 해봐. 요.
<laughs> 소심하 너무.
<laughs> 댓글에 오늘 뭐 먹었냐? 점점 요.
<laughs> 귀여워.
김밥 추천 좀? 나 있어.
언니 맨날 먹는 거.
김간에
김간이었어? 바르다.
바르다 김선생의 크림치즈 호두김밥.
댓글에 크림치즈 점점점.
이게 진짜 이름만 들으면 안 어울릴 것 같지만 진짜 이게 맛있다니까요.
진짜 맛있어.
퓨전 음식 같아.
그래?
맛이 막 그래. 그거에다가 가락치즈 떡볶이가 또 바르다 김선생에 팔거든요.
김송생.
선생님.
<laughs>
<laughs> 거기서 파는데 그거랑 같이 드셔보세요. 그리고 참치김밥 좋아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잖아요. 참치김밥에 고추 추가를 해보세요.
진짜 맛있어.
완전 뭔가 어떻게 보면은 참치김밥이 텁텁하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청양고추가 들어가서 그걸 완화시켜줘요. 근데 너무 매운 청양고추 걸리면은
좀 죽을 수도 있어.
그러면은 팁이 있어.
또 있어?
하나는 고추 들어간 상태로 먹고 두 개는 그냥 고추를 좀 빼고 먹어. 그러면은 딱 이게 맞더라고요.
맞아. 돈가스 김밥 미만잡이래요. <laughs> 진짜 귀엽지 않냐?
<laughs>
<laughs> 아이 귀여워.
요즘에 듣는 노래 추천? 김나영 선배님도 진짜 솔직하게 말해서 나도 너무 좋아.
맞아. 나 어제 그거 들었는데.
아, 진짜?
뭐야? 통했네 우리.
솔직하게 말해서.
노래 들을까?
아, 좋다. 노래 한번 들어볼까?
진짜 깜짝 놀랐다.
<laughs> 이거는 프로미스 나인님의 프리 데뷔곡 유리구두라는 곡입니다.
이거 우리 릴레이 댄스 여러분 눈치채셨겠지만은
그 릴레이 댄스. 너무 컸죠? 미안해요. <laughs> 아, 미안해.
<laughs> 그거 엄청 똑같이 따라했어요, 우리.
저희가 약간 똑같이 한 이유가 우리 플로버들의 마음을 울리려고.
숨을 올리고. <laughs> 왜? 그걸 보고?
약간 우리 애들 많이 컸구나 약간 이런 생각하게 해주려고 똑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좀 기대를 했어요. 옛날에 한 거랑 최근에 한 거를 딱 이렇게 비교 영상을 그 풀튜브 하시는 분들이 올려주실 줄 알았는데 <laughs> 왜 나 못 봤어?
비교. 왜 나 본 거 같지? 이 노래 근데 진짜 좋아.
이런 노래도 있습니다.
일주일까지만 딱 들어야 돼.
아, 그래? 아, 이거 1절 끝났나?
<laughs> 몰라. 말하느라.
반말 모드 끝인가요? 댓글이 먼저 반말 안 치던데.
<laughs> 귀여워. 반말 모드 너무 어렵다고.
그니까 이게 까먹어요 자꾸.
락 안 들으시냐고. 락 좋아하시나 보다.
나 락 진짜 좋아해. 근데 락은 듣는 것보다 부르는 거 좋아해.
옛날에 우리 진짜 둘이 노래방 자주 갔었잖아. 그럼 맨날 둘이서 막 서로 막 엄청
우선 낭만 고양이는 무조건 불러줘야 돼요. <laughs> 물고기 잡으러 가야 돼요. <laughs> 물고기 잡.
<laughs> 물고기 잡으러. 노래방 너무 가고 싶네. 랑종이 엄청 무섭대요. 제가 여러분 무서운 공포 영화 매니아거든요.
오늘 가서 아, 좀 늦었다.
아니, 나오지 않았을까 지금? 이거 막 BTV 같은데? 아, 너무 늦은 시간이라서?
가서 보고 잘까?
아, 그런가? 언니 잘 봐?
나는 뭐 근데 조금 오래 여운 남는 스타일. 나는 싫어하는 공포 영화가 깜짝 놀래키는 거.
그런 거야.
나는 놀래키는 영화는 무서운 영화라기보다는 기분 나쁜 영화라고 생각이 남아.
아, 그래?
응.
그냥 기종 약간 짜증이 나구나. <laughs> 아, 진짜 짜증나.
아니 왜 놀래키고 하는 거야? 저는 공포 영화 볼 때 눈을 안 가리고 귀를 막고 봐요.
그런 사람들 꽤 많으시더라.
무조건 귀를 막고 봅니다. 저희가 1시간을 채웠어요. 노랑지랑 함께하니까 시간이 잘 갔죠?
<laughs> 밤새도 됩니다.
근데 우리 이틀 동안 브이앱 했어요. 어제부터 오늘까지 이렇게 함께해서 너무 좋았고요. 야, 너네 가지 말래. <laughs> 그러면은 이렇게 하자.
반모야, 반모.
마지막까지 반모를 하고 존댓말 하는 순간 끄기.
누가 존댓말 하는 순간. 우리가?
다.
아, 다? 여기 포함이야?
<laughs>
눈치 게임이네, 눈치 게임.
다 존댓말 하지 마. 다 반말 써. 자, 지금부터 시작할 거야. 너도 나도 너도 반말하면은 끌 거야.
알았어. 거야. 야!
야, 야, 야!
야!
잘 가라래.
오키. 쿨한데 플로버. 역시 플로버 쿨해. 오, 이제 조금 반말하는데.
그니까.
존댓말하면 끈다. <laughs>
협박하는 거 봐.
근데 지금 진짜 많은 플로버가 보고 있어. <laughs> 고마워.
<laughs>
<laughs>
왜 어색해?
와, 하트도 진짜 많이. 잠깐만, 누가 안녕하세요라고 그랬어!
혹시 누구야?
끌 거야.
누구야? 내가 봤을 때 여기 주인이야. 여기 주인.
<laughs> 아, 여기 대관 시간 때문에 안녕하세요.
여기 주인. 여기 주인이야. 응?
빨리 꺼주시길 바랍니다 하면서 존댓말을 쓴 것 같아.
<laughs>
어쩔 수 없다. 미안하다. 플로버 오늘 너무 재밌었고.
이제 아니 장마 <laughs> 장마가 시작됐으니까 우산을 꼭꼭 챙겨 다니고 비 맞지 말고 에어컨 바람 너무 많이 쐬지 말고 응? 더위 조심하고 알겠지?
알겠지? 플로버 너무 고맙다.
<laughs> 진짜 반말 모드가 더 어색한 것 같아, 그치? <laughs> 반말 모드 어색하네.
힙합 댄스 출 수 있냐고? 아니. <laughs> 니.
<laughs> 아니, 출라 그랬잖니.
<laughs> 한양이 사랑해. 나도 사랑해. Fly High 듣고 끝내겠습니다. 아, 끝내겠어.
이 사람이 말이야.
자, 엔딩곡 Fly High 갑니다. 플로버 요즘 장마인데 비 맞지 말고. 알겠지?
아, 노래 틀고 이렇게 하는 거.
약간 이거 그런 느낌 아니야? 디스코 팡팡 느낌.
아니 그런 게 아니라 막 되게 뭔가 뭐라 그래야 되지?
아니야?
영상 편지 느낌.
아, 디스코 팡팡 이렇게는.
네, 여러분 오늘 모두 너무 고생하셨고요. 네, 오늘은 비가 주룩주룩 내렸는데.
함께 해주신 플로버? 너무 고맙. 아, 이거 <laughs> 헷갈려.
거기 언니 몇 살이야? 둘이서 왔어? 너무 예쁘다. <laughs> 뭐야.
아!
막 이런 거 아니냐고.
와, 너 잘한다.
<laughs>
왕년에 디스코 팡팡 좀 탔나봐.
나 뒷방 따로. 진짜 뒷방 엄청 좋아해가지고 나 되게 팔 자주 빠졌었거든. 이러면서.
플로버 오늘 어땠어요? 브이라이브. 되게 오랜만에 왔는데 노랑즈.
오늘 기분 좋게 잠들고 알았지. 일로 와봐. 내일도 또 오래. <laughs> 내일도 <laughs> 자주 올게요.
내일? 이 곡은 프로미스나인의 Fly High라는 곡입니다.
<laughs> 좋은 하루 되시고 행복한 꿈 꾸시고.
좋은 일만 가득한 7월이 됐으면 좋겠고, 장마 때 운전을 해봤는데 진짜 비가 많이 오면은 그 차선이 안 보이더라고요. 안전운전 꼭 하시고 <laughs> 코로나도 진짜 무조건 조심해야 돼요.
<laughs>
알겠죠?
맞아요.
무조건이야 진짜.
아, 진짜 영상 편지 같아.
약간 물에 잠긴 것 같아.
잠수 중.
노래 끝났다. 진짜.
안녕.
플로버 마지막 캡처 타임.
안녕. 안녕. 갈게요. 잘 자.